안녕하십니까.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. 9월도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었네요. 가을 선선한 날씨가 피부로 느껴집니다. 가을에는 이제 추수의 계절이니까 여러분들이 계획하셨던 일들이 전부 다 잘 마무리되어서 결실의 계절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주택청약 절대 해지하면 안 된다라는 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이 2,500만 명 정도가 주택청약에 가입되어 있는데 2명 중에 1명이 가입되어 있는 거죠. 제 생각에는 10만 원 이상, 가급적이면 10만 원 이상, 그게 국가에서 분양하는, 아니면 국가에서 제공하는 주택뿐만이 아니라 국민주택뿐만이 아니라 민영주택 청약할 때도 꼭 필요하니까 가급적이면 2, 3만 원 하지 말고 10만 원 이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240만 원까지 공제가 된다고 하니까 여건이 되면 20만 원씩 넣으면 더 좋겠죠. 또 기간이 또 중요합니다. 15년이 만점입니다. 이제 17점 만점입니다. 그러니까 적어도 언제가 가장 가입하기 좋으냐면 고1 때, 만 17세, 이때 가입하면 24개월을 인정해 주니까 고1 때 17세, 만 17세 이쯤에서 가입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. 가입하면 절대 깨면 안 됩니다. 얼마까지 그럼 묻어둬야 되냐? 저는 모든 평수를 다 청약할 수 있는 1,500만 원까지는 모아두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게 국민주택이 되든 민영주택이 되든 1,500만 원만 있으면 모든 평수 전 지역 다 커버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고1 이제 들어가면 이제 기념으로 부모님들이 다 청약 주택에 가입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간혹 보면 여건이 안 돼서 정말 힘들게 적금처럼 모은 이 청약주택을 주택예금을 해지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해지하면 안 됩니다. 만약에 내가 1,500만 원을 간신히 모았어요. 15년 동안 해서. 그러면 이제 1순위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럼 요즘 로또 분양이라고 하잖아요. 그죠? 분양가 상한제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. 그럼 로또에 맞은 거하고 똑같아요. 정말입니다. 이거는 몇 억을 청약만 되면 한꺼번에 벌 수 있는 돈이니까. 그러면 여러분이 1,500만 원 간신히 모았는데 그걸 해지했다. 그러면 몇 억을 날리는 거죠. 그죠? 로또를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는데 다른 사람보다 1순위로 굉장히 높아졌는데 그걸 날리는 거예요. 몇 억을 순식간에 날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 해지하면 안 되고 그냥 살려둔 상태에서 95%까지 대출이 가능하답니다. 혹시 긴급 자금이 필요하다면 대출, 그러니까 청약 통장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그 통장을 이용해서 대출받아서 급한 불을 끄시기 바랍니다. 절대 중간에 해지하지 않았으면, 중간에 해지하면 몇 억을 순식간에 날리는 꼴이 되니까 절대 해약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청약통장 가입자들이 왜 갈수록 경쟁자들이 늘어나냐면 지금 뭐 실거주 입장에서 지금 사는 사람들이 다 그런데 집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. 너무 많이 올라서. 그러니까 청약 가입자가 올해도 뭐 1월 달에는 2388만 1491만 명이었다가 3월 달에는 2417만, 하여간 쭉 계속 늘어났습니다. 지역별로는 뭐 서울이 가장 많고 경기, 인천, 뭐 순서대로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. 서울에 분양한 11개, 그 요번 8월 달에 분양한 단지 평균 청약 경쟁률이 82.7%였습니다. 82.7대 1이었던 거죠. 그러니까 82명이 달려서 1등만 당첨된 거죠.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요. 또 나중에 하반기에 15개 아파트 단지의 평균 청약 경쟁률이 74.6대 1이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74명이 달리기 위해서 1등만. 그러니까 앞으로 이 청약 경쟁률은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청약 통장 가입자는 계속 늘어날 거고 또 선의의 경쟁자들이 계속 많이 늘어날 예정입니다. 공공분양이나 3기 신도시 알짜 분양이 많아서 그 물량을 노리는 사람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기존 주택은 거래 절벽으로 인해서 구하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굉장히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로 공급되는 단지들을 잘 눈여겨보면 좋겠습니다. 청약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알람 설정 같은 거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청약 통장은 한번 가입하면 해지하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당첨될 때까지 꼭 로또니까 꼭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젊을수록 일찍 가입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뭐 내가 미성년자라도 만 70세, 만 17세 정도 되면 부모님이 일단 가입시켜 놓고 나중에 이제 대학 졸업하고 직장을 잡으면 본인이 이제 10만 원씩 부금을 넣어서 15년 꽉 채워서 만점 17점자가 되어서 가점 아파트라도 당첨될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에서 청약통장은 절대 해지하면 안 된다. 청약통장 해지하는 순간 몇 억이 날아간다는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. 청약통장에 반드시 빨리 가입하고 10만원 이상 가입하고 15년 이상 가입해서 1순위가 되어서 로또 아파트 분양 꼭 당첨되시길 기원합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